음.
근데 이거 형 할 수 있어요? 참 불평한데요?
저는 그렇게 못해요.
안녕하세요. 진짜 오래간만이에요, 형님.
오랜만에 진짜.
어, 맞아요. 이 자리에서 저는 영국에서 장가온 필서방 필립 톰슨이라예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누구시요? 반갑습니다. 저는 영국에서 온 폴캅입니다.
저는 원래 한 아침에 한 여섯 시 반에 일어나고, 이거 믿을지도 모르겠지만 운동부터 하고, 그리고 그 한영이 등교를 시키고, 그리고 오후에 근무하고, 저녁 맛있게 먹고 한 열 시 반 정도 예, 되면 자요. 또 생각을 많이 해요.
<laughs>
사실은 제가 여섯 시 반에 일어나고 운동부터 해야 되는데, 근데 어, 날씨 때문에 내가 좀 미뤄도 될까? 이거 믿을지도 모르겠지만 운동부터 하고 조금 시간 낭비인 것 같아요. 형님은요?
오늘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에서 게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제일 큰 차이는 점심시간 완전 바뀌었어요.
점심시간요?
원래 영국에 있었을 때는 점심시간은 한 시부터 두 시인데 한국에 와서 공식적으로 열두 시부터 한 시인데 사실상으로 사람들이 열한 시 반부터 슬슬 나가기 시작하잖아요.
네.
왜냐면 딱 열두 시에 나가면 엘리베이터도 못 타고 식당 들어가도 다 빈자리도 없으니까 기다려야 되니까 기다리냐고 점심시간 다 날리잖아요.
아, 빈자리도 없고. 네.
두 번째는 영국에서는 근무 다섯 시까지 하잖아요.
근,
한국에서는 기본적으로 여섯 시인데 한 시간 차이밖에 안 되지만 아주 큰 영향이 있다고 생각해요.
맞아. 맞아요.
다섯 시에 퇴근하고 집에 가면 여섯 시잖아요. 요리 좀 하고 밥 좀 먹고 그래도 시간 남잖아요. 근데 여섯 시에 끝나면 회사 근처에서 밥 먹고 퇴근하는 사람 많아서.
특히 점심을 이렇게 이른 시간에 먹다면.
그쵸. 저는 시청에서 근무했을 때 당직하게 되면 밤새도록 시청에 있는 거잖아요.
음.
그래서 모든 사람 나가는 거 들어오는 거 다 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이 새벽 여섯 시에 들어오는 사람은 상당히 많더라고요. 시청 안에서 그 헬스 있어서, 있어서 운동 좀 하고 일찍 와서 뭐 영어 수업도 하고 전 되게 부지런하다고 생각했어요.
아, 뭐 형님은 영어 수업 했었어요?
아니요.
어. 우리 먼저 점심시간에 대한 놀랄 일에 대한 얘기 해볼까요? 한국 사람들이 억수로 퍼뜩퍼뜩하게 점심을 먹죠.
맞나?
근데 그거는 <laughs> 준비하는 시간이랑 먹는 시간이랑 비교하면은 삼 대 일?
식당에 들어가면 보통 반찬은 벌써 차려돼 있고 그래서 앉아서 반찬부터 좀 슬슬 먹기 시작하고.
네. 네. 아니면은 먼저 그 가기 전에 누가를 전화하고 하고 우리 그 네 명이 갔는데요, 세팅해 주세요. 그래서 가서 이미 있고 그냥 먹고 나버릴, 나가버릴 수 있어요.
제가 좀 놀란 거는 많은 식당들이 가면 점심 메뉴, 저녁 메뉴 따로 있잖아요.
점심 특선.
좋아하는 집 하나 있었는데 메뉴에 파전이 있는데 파전은 점심 때 주문 못해요. 왜냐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.
아,
그래서 최대한 사람 많이 들어와서 빨리 먹고 보내서 또 다음 사람.
네. 근데 그, 그 시간에는 왜 이렇게 빨리 먹는 것 같아요? 뭐 볼 일이 있어요?
점심시간에 헬스 하는 사람도 있고 제 팀원 중에는 피아노 치는 사람이 있었어요, 옛날에. 근데 이거 영국이랑 큰 차이는 영국 회사원들은 대부분 도시락 사와요. 그래서 책상에 앉아서 일 살, 슬- 살짝 하면서 먹어요.
아, 네. 맞아요.
우리 영국에서 점심시간에 식당 가게 된다면 진짜 한 시간 동안 앉아서 먹으면서 얘기하고 약간 여유롭게.
맞아요. 좀 특별한 이벤트죠.
근데 예,
그 다음에는 우리가 한국 사람의 근무하는 시간에 대한 얘기 해 볼게요. 저 옛날에 그 성서공
한, 한국에서 근무해봤어요?
아니 저는 성서공단에서 영어 가르쳐 본 적이 있는데요. 근데 여기는 breakfast English라서 일곱 시 반부터 했었어요.
아,
그래서 제가 우리 집에 한 일곱 시에 나갔는데요. 깜짝 놀랐어요. 차들이 엄청 많이 있었어요. 이거는 영국이면은 저 시간이 조금 조용하고 여덟 시에서 한 아홉 시 반까지는 러시아워로 생각하고, 근데 한국의 러시아워는 좀 더 일찍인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뭐 특히 특히 서울에서는 진짜 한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는 계속 <laughs> 러시아.
맞아요, 맞아요. 저 영국에서 한 아침 여섯 시에 나가면은 지하철 타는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어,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 아니면 뭐 청소하는 사람. 근데 그 한국에서 회사원도 같이 갔어요.
저는 이 한국 근무 시간에 대한 놀란 거는 우리 한국은 되게 야근 많은 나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옛날에 회계법인 다녔을 때 야근 많이 했었고 밤 세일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여섯 시에 나가면 전철 왜 이렇게 붐빈지 나 좀 이해 안 가요. <laughs> 한국에서 유명하잖아요. 갈지는 못한다. 근데 그 시간에도 전철에서 퇴근한 사람 억지로 많고
필서방이 한국 회사 잘 다닐 수 있을 거예요?
어 부지런하잖아요.
진짜요?
네.
우리 마지막으로 잠자는 시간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. 몇 시에 주무셔요?
열한 시, 두 시 사이.
열한 시, 두 시 사이? 어떨 때 늦게 자요?
일단 저는 잠 많은 사람 아니라서 보통 열두 시 전에 자는 날 많이 없어요.
아, 저는 원래 우리, 우리 여덟 살 한영이 잘 때 저도 자요. 일찍이면 한 아홉 시 반, 늦으면 한 열한 시. 한국 사람들보다 많이 일찍 자는 것 같은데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도 행님이 조금 더 한국스러운 것 같아요. 한국 사람들이 평균 몇 시에 자는 것 같아요?
다섯 시간 정도?
다섯 시간 동안요?
다, 다 여섯 시간? 그래서 제가 놀란 거는 영국에서 애들은 일찍 재우잖아요. 저녁 일곱 시쯤에. 그리고 엄마 아빠는 저녁 먹고 시간 좀 같이 보내고 열한 시쯤에 자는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엄마 아빠 애들은 거의 비슷한 시간에 자는 것 같아요.
저녁 먹고. 맞아요. 맞아요.
어린아이여도. 이러니까 둘째 안 생기.
네, 전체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그 다섯 시간만 자는 것은 thatcher 정부 떠올렸어요.
그- 근데 밤에 그렇게 안 자고 대신에 전철에서도 잘 자고 뭐 점심시간에 뭐 power napping 좀 하고.
맞아요. 저런 것이 있죠. 그 학교 쉬는 시간대.
음.
근데 이거 형 할 수 있어요?
참 불평한데요? 참 불편한데요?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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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되나요? 저는 그렇게 못해요. 저 비행기에서도 잘 못 자요.
맞아요.
근데 그 한영이 몇 시에 재워요 보통?
좀 늦은 편이에요. 지금 한 아홉 시 반 정도요? 영국인 친구들이랑 얘기를 했었는데 저와 같은 아이가 있는데 여섯 시 반 샤워를 시키고 일곱 시에 재워요. 근데 한영이는 거의 비슷하게 한 아홉 시, 아홉 시 반에 자는데요. 너무 늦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너무 늦, 늦게 자면은 키 안 커요 라는 협박했었어요. 자, 우리 오늘은 한국 사람들이 시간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. 행은 좀 어땠어요?
이거 한국에 와서 십오 년 살다 보니까 이렇게 큰 차 있는지 몰랐는데 어느 정도 적응하고 여기 그 냄비 이름
한국인, 그냥 한국인. 영국인 아니야.
오랜만에 이런 거 생각해 보니까 놀랍더라고요.
맞아요.
네.
자, 오늘의 동영상을 좋아하셨다면 구독도 누르시고 like도 누르시고 누구보다도 행님이 원래 하는 것이 뭐예요?
누구보다 더 일찍 볼 수 있도록 알람까지 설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굿바이.
바이.